찬송가 272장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272장 찬송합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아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포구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신명기 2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62페이지 신명기 2장 1절로 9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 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올라가라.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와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라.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고 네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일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 게벨 곁으로 지나 행진하고 돌이켜 모압 광야로 지날 때에.
다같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아멘. 본문의 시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불순종한 결과 하나님의 징벌로 광야 40년을 방황하고 나서 다시 가데스 바네아로 돌아온 상황입니다. 정확하게는 38년의 시간을 훌쩍 뛰어넘어 신명기의 청중들인 새로운 세대들이 지금 얼마 전에 겪었던 사건을 회고하면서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1절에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러 다녔다라는 것은 이스라엘이 방황했던 광야에서 세일산이 제일 유명한 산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불렀다 이해해야 됩니다. 따라서 3절에서 이 산, 즉 세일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되었다라는 것은 세일산을 중심으로 주변 광야를 오랫동안 방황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4절부터 23절까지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싸우지 말아야 할 나라에 대해 말씀합니다. 에서의 자손이 사는 에돔과 롯의 자손인 모압과 암몬 족속과 싸우지 말라라고 지금 계속해서 반복하여 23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그들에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 땅을 얻기 위해 싸우지 말고 그냥 지나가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38년간 방황했을 때 그들은 지쳐 있었습니다. 한시라도 빨리 땅을 차지하고 정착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에돔이나 암몬이나 모압 족속이 사는 땅을 보았을 때에 그 땅을 차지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에돔이나 암몬이나 모압 족속이 오랫동안 차지하고 살았다는 것은 그곳이 살기 좋다라는 그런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으시고 그 땅을 그냥 지나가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조금만 참으라 그렇게 또 말씀합니다. 7절에서 광야 40년을 생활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지금까지 오지 않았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니 조금만 참고 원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향하여 올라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중간에 변경하는 법이 없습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을 향하여 나갈 때에 중간에 더 좋은 땅이 있더라도 계획을 변경하여 경로를 바꾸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지금 보여줍니다. 또한 에돔, 모압, 암몬 족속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는 나라라고 해서 그 땅을 막무가내로 차지해도 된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 생각에는 어차피 우상 숭배하는 족속들이니 그들을 쫓아내고 그 땅을 하나님의 백성이 차지하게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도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을 믿지 않은 족속이라도 그들도 이 세상에 살아갈 권리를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을 믿게 할 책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불신자들이 성공하고 깃발 날리는 것을 볼 때에 때로는 하나님의 생각을 이해할 수 없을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은 불신자들에게도 나름의 복을 받도록 살도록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분명히 마귀가 준 것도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 복이 사실은 진짜 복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 성도가 보여줘야 될 책임이 분명히 있습니다. 비록 불신자들이 세상에서 더 복을 많이 받는 것처럼 보여도 진짜 복은 성도가 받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가 진짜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았는가? 이 세상에 성공하고 잘나는 사람들이 진짜 복을 받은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진짜 복을 받은 것인가? 그것을 우리는 증명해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을 세상에 증거하며 자랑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암몬과 모압과 에돔의 땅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원래 허락하셨던 가나안 땅으로 나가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이 각각에게 주신 복이 따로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 복이 더 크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불신자들보다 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복을 주셨다는 것을 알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이 복이 진짜 복이라는 것을 증명하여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나라 대한민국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올바로 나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전쟁 속에 있는 나라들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성교회가 주님의 교회로 세워짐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주셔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